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이상한 민박집. 김씨 아저씨는 걸쭉한 막걸리를 한 잔 들이켜더니 입을 열었다. 무서운 얘기는 저기 마을 입구에 있는 현저교에 관한 얘기가 겁나게 무섭지. 무더운 여름날 민박집 주인에게서 무서운 이야기를 듣는 것은 나름 새롭고 독특한 경험이었다. 미영과 지수는 귀를 쫑긋 세우고 그의 말을 경청했다. 언제서부터인가 저기 보이는 현저교라는 저 다리에서 밤이고 낮이고 때를 가리지 않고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 내 친구 중에 중필이란 녀석이 있었는데 60주를 바라보는 나이에 걸맞지 않게 만화를 엄청 좋아했지. 그래서 그 친구는 매일 읍내 일을 나가면 만화방에 들러서 책을 빌려오는 게 일이었어. 알다시피 여기에 버스가 거의 2시간 간격으로 다니잖아. 그렇게 해가지고 어느 세월에 출퇴근을 하겠는가. 그래서 중필이는 자전거를 타고 다녔지. 읍내까지 30-40분 정도 걸렸지만 2시간 동안 버스를 기다려서 타는 것보다는 훨씬 나았던 거야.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 여느 때와 똑같이 해가 저물어 갈 즈음에 중필이가 20권 정도 되는 만화책을 자전거에 잔뜩 싣고 오던 길이었나 봐. 그런데 자전거로 느릿느릿 저기 현저교를 건너는데 자전거 뒤에서 툭툭톡 이런 소리가 나더래. 미영과 지수는 침을 한번 꼴깍 삼키고는 서로의 얼굴을 잠시 확인했다. 지수는 벌써부터 소름이 돋는지 팔을 몇 번 쓰다듬었다. 그래서요? 그래서 중필이가 뒤를 돌아보니까 만화책이 떨어져 있더라는 거야. 중필이는 만화책을 줍기 위해 자전거를 세우고 뒤를 돌아 걷는데 뭐가 이상하더라는 거야. 만화책이 말이야. 몇 권이 떨어져 있었는데 그것들이 하나같이 정확한 간격을 두고 떨어져 있더라는 거야. 게다가 책머리가 향하는 방향까지 똑같이 맞추고 마치 누가 화투패 나열하듯 책을 일부러 가져다 놓은 것 같다고 하더군. 중필이 말로는 겁나 무섭고 심장이 벌렁거려서 책을 줍다 말고 36개 줄행랑을 쳤다는 구먼. 예. 뭔 아저씨가 그리 겁이 많대요. 책이 우연하게 그렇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거지. 빌린 책을 놓고 도망가면 어떡해요. 미영과 지수는 잠시 긴장을 완화시키려는 듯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며 웃음을 지어 보였다. 그러나 김씨 아저씨의 이어지는 말에 그 둘은 곧바로 얼굴에 웃음기를 지울 수밖에 없었다. 줍는 책마다 빌려올 때는 볼 수 없었던 진흙 같은 게 살짝 묻어 있었는데 거기에 사람 손가락 자국이 찍혀 있더라는 거야. 보름달 빛이니까 확인했지. 안 그랬으면 집에 들고 와서 자빠졌을 것이요. 김씨 아저씨는 김치 한 점을 입에 넣더니 우물거렸다.
그 뒤로 이상한 일들이 계속 벌어졌어. 한 번은 뒷집에 사는 형배라는 동생이 겪은 일인데 그 친구는 읍내 가기 전에 보이는 가까운 도살장에서 발골이를 해. 형배는 소를 잡는 날이면 그날 잡은 소의 생간을 들고 와 이웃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걸 낙으로 삼던 동생이었어. 그런데 형배가 소간을 들고 오는 날은 냄새를 맡지 않아도 마을 사람들이 다 알아차려 버린다니까. 큼지막한 소간이 담긴 비닐봉지에서 핏물이 조금씩 뚝뚝 떨어지니까 마을로 이어지는 길에 핏물이 보이면 사람들은 형배가 소간을 들고 갔구나 하고 알게 되지. 그런데 중필이 일이 벌어진 얼마 뒤에 저기 현저교를 지나던 형배한테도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 발골 작업이 오후 3시쯤 끝나서리 그날은 일찍 소간을 들고 현저교를 지나는데 자전거로 뒤따라오던 형배 후배가 그러더래. 형님, 기술도 좋네요. 오늘은 어쩐 일로 피를 한 방울도 안 떨구시네요. 형배가 뭔 말인가 싶어 뒤를 돌아보니 정말로 피가 한 방울도 안 떨어져 있더라는 거야. 근데 자세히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는 거야. 딴 데는 피가 없고 그 현저교 위에만 피가 떨어져 있더라는 거야. 신기하네요. 그렇지. 신기한 일이지. 근데 정작 형배를 놀라게 한 건 그게 아니었어. 그날 형배가 들고 간 것은 생간이 아니라 수육거리로 쓸 생고기였지. 핏물을 뺀 고기에서 그렇게 피가 떨어질 리는 없고 형배가 얼마나 놀랬겠는가. 둘은 다시 한번 서로의 얼굴을 확인하며 마른 침을 삼켰다. 얼마 뒤에 동네 어르신이 한밤중에 돌아가셨는데 그때 염을 하러 오던 장의사가 허겁지겁 달려오더니 염을 할 생각은 안 하고 우리한테 그러는 거야. 차 끌고 저기 다리 건너오다가 겁나 무서운 일 겪었어요. 뭔데? 얼마나 무섭길래 죽은 사람 염하는 사람이 그리 놀랐어? 라고 하자. 아니, 글쎄. 웬 여자가 내 차 유리창에 달라붙어서 아저씨, 나 좀 데려가요 이러는 거예요. 뭐야? 그게 진짜야? 내가 졸음운전을 하다가 그 여자 때문에 깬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너무 생생해요. 라고 장의사가 우리에게 말했어. 우와, 무섭네요. 미영과 지수는 동시에 두 팔을 쓸어내렸다. 그 일로 마을에 흉흉한 소문이 조금씩 나돌기 시작했지. 뭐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질까 생각하다가 사람들 머릿속에 떠오른 한 가지 사건이 있었지. 그게 뭔데요? 중필이가 그 일을 겪기 얼마 전에 저 다리에서 큰 교통사고가 하나 있었어. 버스가 다리 위를 지나는데 갑자기 염소 한 마리가 튀어나온 거야. 그런데 운전수가 순간 사람인 줄 알고 놀라서 핸들을 틀어버린다는 것이 표지석처럼 세워놓은 돌덩이를 들이받고는 그만 논두렁으로 버스를 처박게 만들어버린 거야. 그때 젊은 여자가 한 명 죽었어. 마을 여자는 아니고 호구 조사하러 읍내에서 나온 공무원인데 근데 그것이 조금 찝찝하게 죽었어.
어떻게요? 구조대가 버스 안에 갇힌 사람들을 모두 구조해서 사망자는 없었지. 그러고 나서 주변을 모두 정리한 다음 뒤늦게 크레인을 불러서 버스까지 들어 올려 철수했지. 그러고 끝나는 줄 알았는데 며칠 뒤에 읍내에서 공무원과 경찰이 오더니만 어떤 여자를 찾고 있더라고. 사진을 내밀자 우리는 마을에 후구 조사하러 왔던 여자라는 걸 금방 알았지. 그 여자가 실종되었다는 거야. 우리의 그 여자가 어째 실종되었는지는 몰랐지. 그런데 며칠 전 사고 버스에 탔었던 한 친구가 그 여자도 그 버스에 타고 있었다고 말해준 거야. 사람들이 웬 귀신의 장난일까 생각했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여자가 발견되었어. 그때는 논에 물을 대는 시기라 버스가 처박힌 논에는 벼는 없고 물만 가득했거든. 물론 사람이 빠져 죽을 정도는 아니지만 꾹 밟고 있으면 정강이까지 들어가기도 했어. 어떻게 죽었는지 알겠는가? 이런, 눈치챘구먼. 논에 묻혔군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 사실을 몰랐던 거고요. 그려. 버스 밖으로 튕겨나가 진흙 속에 파묻힌 후 버스에 눌린 거야. 밤에 사고가 났으면 좀 더 잘 살폈을 터인데 훤한 대낮에 사고가 나니까 방심했던 거지. 결국 며칠 뒤에 그 논 주인이 흙을 고르다가 발견했다니까. 사고 충격으로 시체도 온전치 않은데 진흙 속에 며칠 동안 잠겨 있었으니 그 상태가 어땠겠는가. 젊은 여자가 그래 대고 저희 저 다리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으니 사람들이 그냥 입 다물고 있었겠는가. 결국 중필이랑 형배, 장의사 일까지 터진 다음에서야 사람들이 천도제라도 지내야 한다면서 여기저기서 난리였지. 그런데 그 죽은 색시 가족들한테 지내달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십시일반에서 용암 무당을 소개받아 천도제를 지내줬지. 그래서 그 뒤로는 아무 일도 없었나요? 그런데 굿을 하던 중에 무당이 이상한 말을 하는 거야. 고개를 이리저리 돌리더니만 집을 잘못 찾은 것 같다고 하더군. 그게 무슨 말인데요? 그러니까 우리도 몰라서 물었지. 지금 그 말이 무슨 뜻이냐고. 그러니까 무당이 하는 말이 여기에는 마을 사람들이 알려준 그런 사주를 가진 귀신이 없다는 거야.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그러니까 천도제를 지낼 귀신이 그 여자가 아닌 거야. 다른 귀신이 있었던 거지. 그럼 그 귀신이 누구예요? 모르지. 무슨 귀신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는가? 그래서 우린 무당한테 물어본 거야. 그 귀신이 누구냐고. 그랬더니 그 무당이 엄청 심장 떨리는 얘기를 하더라고. 둘은 지금 어떤 행동도 하지 못하고 굳은 자세로 김씨 아저씨의 다음 말을 기다렸다. 여기에 또 있대. 다른 시체가. 예. 그 말 듣고 다리 위에서 천도제 지켜보던 몇몇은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버렸다니까. 김씨 아저씨는 막걸리 한 잔을 들이키더니 커다란 깍두기 한 개를 입에 넣고는 우걱우걱 씹으며 말을 이었다.
이장이랑 마을의 건장한 남자 몇몇이서 다리 아래를 샅샅이 뒤졌지. 알겠지만 저 다리 밑이 갈대로 뒤덮인 풀숲이라 뭘 찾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냐. 답답해서 어느 세월에 찾겠는가. 그래서 이장이 예초기를 들고 와가지고 싹 밀어버린 거야. 그래서 찾았어요. 찾았어. 다리에서 하류 쪽으로 30여 미터 떨어진 곳에 사방댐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여자 시체가 발견된 거야. 헐, 대박. 무당말이 진짜였네요. 시신이 많이 상해가지고 차마 눈뜨고 볼 수가 없었구먼. 옷차림과 얼마 남지 않은 긴 머리카락 아니었으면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구별할 수 없었을 거야. 그 사람도 버스 사고로 죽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줄 알았지. 그런데 경찰이 시신을 보러 온 뒤 얼마 안 돼서 그 사방댐 근처가 난리가 난 거야. 사이렌 울리고 경찰차 오고 형사들도 오고 무슨 과학수사대란 것도 와서 여기저기 다 헤집고 다니더라니까. 예, 그럼 살인사건이에요. 옆 동네에서 오래전에 실종 신고된 여자라는데 구검 결과 타살 흔적이 발견되었다는 거야. 돌 같은 거로 머리를 때려 죽였다지 아마. 살해돼서 유기된 거군요. 그래. 얼마 후 범인이 잡혔다는 얘기를 들었지. 얼마나 한 맺힌 원혼인지 모르겠지만 그 사방댐에 걸려 떠내려가지도 못하고 그렇게 애타게 사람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알린 것 같아. 무섭지만 한편으로 슬픈 얘기네요. 그 뒤로 저 다리에서는 더 이상 기괴한 일은 벌어지지 않았어. 저 작은 다리에 사연이 참 많았네요. 그제야 미연과 지수는 고개를 들어 어둠 속에서 멀리 보이는 현저교를 바라보았다. 어때? 이 야밤에 현저교 한번 건너볼 텐가? 예. 아저씨 저희 무서워서 못 가요. 사색이 되어 손사래를 치는 미연을 보며 껄껄 웃던 주인 아저씨는 남은 한 잔의 막걸리를 들이키고는 마당 가운데 놓인 평상에서 일어섰다. 난 먼저 잘 테니까 돈 올다들 들어가. 그는 평상에서 조심스레 내려 불 켜진 안방으로 향했다. 지수는 뭔가를 골똘히 생각하더니 입을 열었다. 그런데 왜 귀신은 범인을 알려주지 않는 걸까? 그게 무슨 말이야? 처음부터 장의사 아저씨한테 날 죽인 사람이 누구라고 한마디만 했으면 됐잖아. 그러게 듣고 보니 그렇네. 무당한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왜일까? 왜 알려주지 않은 걸까? 우리 무서우라고 아저씨가 지어낸 얘기 아냐? 지수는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스마트폰을 꺼내 검색을 시작했다. 지수는 평소 주변으로부터 검색의 여왕으로 통하는 구글링 고수였다. 현저교 살인사건 치니까 안 나오는데 주인 아저씨가 뻥친 건가? 미연도 지수의 행동을 거들었다. 동네 이름도 넣어봐. 견사체. 이런 말도 넣어보고. 몇 번에 걸친 페이지 넘김을 끝내자 지수는 잠시 입을 삐죽거렸다. 비슷한 사건이 있긴 있었네. 이 동네는 아니고 독자골이라는 동네야.
여기서 멀지 않은가 봐. 같은 군에 속하는 곳이네. 노부부만 살던 집에 혼자 새들어 살던 여자가 실종됐는데 얼마 뒤 변사체로 발견되었대. 그런데 오래된 사건인데 30년도 넘었어. 뭐? 주인 아저씨는 마치 얼마 전에 일어난 일처럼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60줄을 바라본다던 친구는 그럼 90줄이라는 거야? 주인 아저씨도 90줄. 뭐가 안 맞잖아. 게다가 또 이상한 게 있어. 또 뭐? 사건이 미궁에 빠졌대. 범인이 아직 안 잡혔나 봐. 아까 주인 아저씨는 범인이 잡혔다고 했잖아. 지수의 말을 듣고 미연은 잠시 이마를 긁적이며 입을 열었다. 에이. 그럼 아저씨가 옛날 일을 가지고 자기가 겪은 것처럼 뻥친 거래. 그런가 봐. 아마 부모님이 겪은 일을 적당히 꾸며서 얘기한 것 같아. 그런데 얘기가 참 실감 나긴 하다. 잠시 후 미연은 장난기가 발동했는지 조용히 지수에서 다가서더니 숨죽인 소리로 입을 열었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시나리오를 써 내려갔다. 혹시 그 노부부 집이 여기가 아닐까? 그리고 노부부에겐 멀리 떨어져 사는 아들이 있었는데 오랜만에 서울에서 내려온 망나니 같은 아들이 그 여자를 겁탈하려다가 살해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그 여자는 남자가 누군지도 모르고 죽게 되었던 거지. 범인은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다잖아. 다리 밑 풀숲 사방댐. 시신 발견이 어려운 지형지물. 바로 이곳 지리를 잘 아는 사람이지. 그리고 귀신 얘기는 마을 사람들이 실제 겪은 거고 아들은 한참 뒤에야 노부부한테 도시괴담 정도로 전해들은 거고. 어때, 그럴싸하지 않아? 미연아. 무섭게 왜 그래? 그리고 조용해. 아저씨 들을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사건이 일어난 곳이 이 동네가 아니라니까. 자식 겁먹었냐? 동감이야. 미연은 마치 친오빠처럼 한 팔로 지수의 목을 휘어감더니 다른 손으로 머리를 토닥거렸다. 너 진짜 별꼴이다. 정말. 그 둘의 깔깔거리는 소리가 신경 쓰였는지 안방에 살짝 열린 문틈 사이로 둘을 지켜보던 하나의 눈이 안방문과 함께 조용히 닫혔다. 미연과 지수는 평상에 벌러덩 눕더니 도심에서는 볼 수 없는 맑은 하늘에 별자리를 감상하기 시작했다. 아직 미연과 지수는 어두운 처마 밑에 위태롭게 매달려 있는 독자골 27번지가 새겨진 썩어가는 나무 문패의 존재를 모르는 것 같았다. 두 번째 이야기, 이상한 징조. 그날은 정말 이상했습니다. 4시 44분. 제가 눈을 떴을 때 자명종 시계가 가리키고 있는 시각이었습니다. 자명종이 울려서 눈을 뜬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침 7시에 맞춰 자명종이 울리게끔 설정해 놓았지만 저는 그냥 4시 44분에 잠에서 깨고 말았습니다. 444라는 디지털 시계의 숫자보다 저를 더 의아하게 한 것은 제 옆에 있는 애완견 봄이었습니다. 봄이는 평소 침대 밑에서 잠이 듭니다.
따로 작은 담요로 꾸며놓은 작은 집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날은 침대 위까지 올라와 잠도 들지 않은 채 가만히 웅크리고 엎드려 앉아 잠에서 깨어나는 저를 빤히 쳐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봄이는 저에게 무슨 말을 하려는 것 같았습니다. 사람이었다면 분명 저에게 무슨 말을 건넸을 겁니다. 저는 자리를 털고 일어나 욕실로 향했습니다. 예전보다 두어 시간이나 일찍 일어났지만 전혀 피곤한 기운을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샤워를 하면서 샴푸를 하고 양치를 하고 면도를 했습니다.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가 심해진 건지 빠지는 머리카락의 수가 부쩍 늘어난 것 같았습니다. 욕실 하수구에 물이 잘 빠지질 않는 것으로 보아 제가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상당수의 머리카락이 하수구로 들어간 것 같았습니다. 면도를 하는 도중 턱 아래쪽에 따끔거리는 느낌이 있어서 손가락으로 쓱 문질러 봤더니 피가 살짝 묻어 나왔습니다. 보통은 이런 일이 없었는데 기분이 조금 언짢았습니다. 시간 여유가 있어서 간단히 아침밥을 준비해서 먹고 가려고 했는데 접시 하나를 떨어뜨려 박살내는 바람에 그냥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어제 하루 종일 먼지 하나 없이 바닥까지 광택을 내며 청소를 했는데 살짝 짜증이 밀려왔지만 저는 또다시 먼지 하나 없이 깨끗이 바닥을 쓸고 닦았습니다. 그 와중에도 봄이는 활짝 열린 캐리어 속에 눌러앉아 여전히 저에게 무슨 말을 계속하려는 표정이었습니다. 심지어 제가 옷을 차려입고 있을 때 바지 끝자락을 물고는 이리저리 당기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현관문을 나섰을 때 엘리베이터 앞에서 옆집 아줌마와 마주쳤습니다. 우리 부부의 싸우는 소리와 봄이의 짖는 소리에 몇 번 우리 집 현관문을 두드렸던 여자입니다. 그다지 좋은 느낌으로 만난 이웃은 아니었지요. 애써 서로를 외면하면서 20층을 내려가는 시간이 너무나도 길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그 어색한 침묵은 바로 깨졌습니다. 소매자락에 티 아니에요? 갑자기 그 아줌마가 묻더군요. 면도하다 상처난 곳이 아직 덜 아물었었나 봅니다. 아줌마 말대로 흰 셔츠 소매에 물방울 같은 작은 핏자국이 묻어 있었습니다. 또다시 짜증이 밀려왔지만 그 아줌마 앞에서는 티를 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어디 멀리 가시나 봐요. 저는 대답 대신 살짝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저의 불편한 심기를 감지했는지 그 아줌마는 더 이상 저에게 말을 걸지 않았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한 손에 캐리어, 다른 한 손에 봄이를 안고는 아무 말 없이 엘리베이터 숫자 화면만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1층에 도착하자 아줌마는 힐끔 저를 한번 쳐다보고는 전염병 환자라도 본 것처럼 빠른 걸음으로 사라지더군요. 나도 숨 막히는 줄 알았다. 인연하라고 욕을 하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저는 봄이를 호텔링 서비스하는 애견센터에 맡긴 후 차를 몰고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차가 조금씩 밀리는 겁니다. 공항에 일찌감치 도착해야 하는데 조급한 마음에 차선을 바꿨습니다. 그런데 제가 끼어든 차선 앞뒤로 장의 차량이 있는 겁니다. 기분이 묘했습니다.
마치 저를 운구하는 상황 같았거든요. 그때부터였습니다. 불길한 생각이 밀려오기 시작한 것은 공항에 도착했을 때 강렬한 아침 햇살 대신 잿빛 먹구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상 상태 때문에 30분 넘도록 이륙이 지연되자 서서히 불길한 생각은 불안감으로 바뀌었습니다. 몰려오는 먹구름과 함께 조금씩 두려움도 같이 몰려왔습니다. 이륙 예정 시각 1시간 반을 넘기고서야 겨우 비행기에 몸을 실을 수 있었습니다. 제 얼굴만 한 작은 창문을 통해 쏟아지는 거침없이 빗줄기가 보였습니다. 불안했습니다. 정말 불안했습니다. 승무원의 기내 안전교육이 오늘따라 더욱 진지해 보였습니다. 저는 조용히 눈을 감고 아무 일 없기를 기도했습니다. 비행기가 활주로를 달리기 시작하자 손에 식은땀이 느껴졌습니다. 그 어떤 비행기도 활주로를 달릴 때 승차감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의 불안한 심리만큼이나 비행기도 심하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륙 후에도 비행기는 활주로를 달릴 때만큼이나 계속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잠시 후 안전벨트를 매고 난기류에 대비하라는 기장의 안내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륙 후 30분이 지났는데도 구름층을 지나 뙤약볕이 내리쬐는 성층권 근처를 지나는데도 비행기는 흔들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난기류가 맑은 날씨에도 일어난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당시 비행기의 흔들림은 보통의 난기류를 만났을 때와 미묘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작지 않은 낯선 굉음이 들리고 있었거든요. 그제 알았습니다. 비행기의 오른쪽 날개 엔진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다는 것. 긴급 상황이 벌어져 회항한다는 기장의 안내방송을 듣고는 저의 얼굴은 하얗게 질리고 말았습니다. 극심한 무력감이 몰려왔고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고 있었습니다. 쓰러질 것 같았습니다. 4시 44분, 기이했던 봄이의 행동. 유독 심했던 탈모, 깨진 접시, 턱의 상처, 소매의 핏자국, 제 차 앞뒤로 달리던 장의 차량 불길한 징조였어요. 그날 나가지 말았어야 했는데. 형사님, 정말 그날은 억세게 기분 나쁘고 이상한 날이었습니다. 남자의 말이 끝나자 담당 형사가 볼펜을 쥔 손으로 턱을 한번 만지더니 입을 열었다. 당신에겐 그랬을지 몰라도 우리에겐 아주 운수 좋은 날이었지. 만일 그대로 당신이 중국으로 들어가 왕서방이라는 흔하디흔한 중국인 행세를 했으면 우린 영원히 당신을 못 잡았을 거야. 당신이 죽인 당신 마누라는 발견될 때까지 안방에서 계속 썩고 있었겠지. 형사님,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마누라를 빨리 발견해서 날 추적한 거요? 담당 형사는 신고자의 신변을 보호하려는 듯 입을 열지 않았다. 그러자 남자는 뭔가를 깨달은 듯 무릎을 탁 치고는 해맑게 웃으며 입을 열었다. 그날 봄이가 무슨 말을 하고 싶었는지 이제 알겠네요. 무슨 말? 형사의 물음에 남자는 웃음기를 지우고는 무서운 눈으로 노려보며 말을 이었다. 멍청한 주인아, 지금 나가지 마. 눈치 빠른 옆집 아줌마 만나니까.